제가 그 학문과 인격을 존경하는 선배 교수님을 배웠더니 오시는 길에 버스를 탔는데 부정승차 안내라고 쓰여 있었다는 겁니다. 한자로 하면 안일부 바를정 탈승 수레거 수레차, 예, 안자는 책상 안, 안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선배님께서 통탄을 하시면서 어떻게 이 부정승차 안내라고 써놓았느냐 이겁니다. 뭐 머리 좋은 여러분들은 아 이게 대강 무슨, <laughs> 무슨 얘기를 하기 위해서 차에다가 이런 걸 써놓았다 짐작하시겠지만, 그러니까 말이 되는 것 같지만 사실 따져보면 전혀 말이 안 되는 말이죠. 예. 부정승차를 어떻게 안내를 합니까? 부정승차는 불법승차 혹은 무표승차 이런 말이죠. 그래서 뭐 이것은 동양삼국의 한국, 중국, 일본 사람들이 보면 부정승차라는 것이 뭐, 무슨 말인지는 다 짐작할 겁니다. 조금 달리 쓰긴 하지만. 그런데 이 안내라는 말은, 안내라는 말은 원래 어, 이 말이 안, 우리말로 하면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안내라는 말은 책상 안자에다가 안, 책상 안이라는 말이니까요. 그런데 일본에서 이것을 그 소개하다 혹은 introduce 이런 의미로 쓰여서 이 널리 우리나라에까지도 영향을 끼쳐서 널리 쓰이고, 쓰이고 있는 말입니다. 누구나 다 이제 아는 말이 되었죠. 그런데 안내라는 말은 사실 어, 좀 우리가 다 알아듣는 말로 하려면 소개, 예, 소개지요. 소개하다. 부정승차에 대해서 소, <laughs> 부정승차를 소개할 수는 없는 것이고, 소개라는 말이 바로 안내라는 말과 거의 비슷한 말이죠. 중국에서는 이 개소라고 씁니다. 개소, 지에사오, 그래서 개소라고 써요. 우리는 어, 소개라고 쓰고 있죠. 예, 뭐 같은 의미라고 보면 됩니다. 예, 이, 개, 이 소개는 아주 오래된, 아주 오래된 고, 옛날에 전적에 나오고, 어, 개소라는 말은 비슷한 말로 청나라 때부터 나오는 말입니다. 따지면 그런 면이 있죠. 그런데 이 부정승차를 어떻게 안내합니까? 부정승차를 어떻게 소개합니까? 이게 말이 안, 사실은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뭐 부정승차를 금지한다든지 부정승차 처벌법, 뭐 처벌 방식 이런 말로 써놓아야지, 부정승차를 안내한다. 그러면 이 부정승차를 안내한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한다면, 다른 말로 한다면 살인강도 안내. 살인강도를 어떻게 하느냐? 예. 은행강도 안내, 예. 사기 공갈 안내. 사기 공갈을 어떻게 하느냐, 이런 말과 뭐가 다르, 다름이 있겠습니까? 부정승차를 어떻게 안내를 합니까? 이게 다 우리가 한자 교육을 소홀히 한 결과 중에 하나입니다. 걱정입니다.